안녕하세요. 울산다사랑입니다. 이번에는 어항 속에다가 나비란을 넣어보았습니다. 여기에 하나 하고 이쪽에 하나, 두 개를. 이 나비란이 수중에서 살 수 있을랑가는 모르겠지만 어제 넣었거든요. 아무튼 키는 조금 컸습니다. 여기 수면까지 올라갔네. 수면까지는 올라갔는데 일시적으로 자라는 건지 계속 살아 있을랑가는 모르겠습니다. 진짜 궁금하네요. 보기에는 너무 멋있네요. 스킨답서스만 넣으니까 좀 부족한가 싶어서 양쪽에 나비란을 넣으니까 진짜 멋있네요. 꼭 무슨 인조 같은 그런 느낌인데 여기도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수중에서 살 수 있을란가 진짜 궁금하네요. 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너무 멋있습니다. 왕 분위기가 확 살아나네. 분위기 좋네요. 멋있네. 스킨답서스는 확실하게 살아났네요. 저번에 새로 난 여기 싹들도 다 자라고 정말 잘 자라네. 멋있죠? 나비란 멋있네요. 잘 키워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